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역대하 35장 20절에서 27절까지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역대하 35장 20절입니다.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하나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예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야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멘. 우리가 요시야 왕을 며칠 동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요시야는 8살에 왕이 된 사람입니다. 남쪽 유다의 많은 왕들 중에 가장 선한 왕을 뽑으라 그러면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히스기야와 요시야를 뽑을 정도로 이 요시야는 매우 귀한 왕이었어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재건할 때 이 요시야를 통해서 율법책이 발견되고 그 율법책이 백성들을 다 듣게 하고 오늘 본문 앞에는 유월절을 지키는 모습까지 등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요시야는 이 하나님의 백성을 믿음으로 신앙으로 세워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왕 중에 하나가 요시야였어요. 자, 그런데 분명히 요시야는 그 사람이 사는 이 요시야가 통치할 시절에 백성들이 여호와를 떠나지 않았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문장 자체가 다른 왕들에게는 흔히 쓰이지 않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왕들은 하나님 앞에 뭔가를 했어요. 그런데 백성들은 그리하지 아니하더라라고 나올 정도로 온 백성과 왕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던 시절이 요시야 시대였어요. 요시야는 그 당시 있었던 모든 우상들을 다 제거했던 사람인데 모든 일을 다 이제 종교개혁도 나라도 정치도 신앙도 안정을 찾았다고 생각한 바로 그때 오늘 본문에 보면 애굽의 느고 왕이 쳐들어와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본문에 애굽의 느고 왕이라는 사람이 이 유다를 북진해서 올 때는 오늘 성경에 보면 갈그미스라고 하는 곳을 공격하려고 가는 중간 지점이에요. 다시 말하면 오늘 이 느고 왕이 사신을 보내서 유다 왕 요시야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는 당신이랑 전쟁하려고 지금 이 길을 통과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해줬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갈그미스라고 하는 지역은 바벨론을 지금 이 애굽의 이 느고 왕과 앗수르가 동맹을 해서 지금 바벨론을 공격하러 가고 있는 상황이었던 거예요. 쉽게 말하면 지금 애굽의 느고 왕이 이렇게 전쟁하는 과정은 유다 요시야 왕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바벨론을 공격하러 앗수르와 연합군대가 지금 공격하러 가는 과정에 유다 지역을 통과하게 됐고, 그때 오늘 요시야 왕이 어떻게 하냐면 막 방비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느고 왕이 사신을 보내서 왕이요, 그럴 필요 없다. 우리는 너와 싸울 이유가 없고 우리는 우리를 치러 공격하는 적들과 싸우러 갈 뿐이지 전쟁할 의향이 없다라고 말해요. 근데 문제가 생기죠. 요시야가 그 말을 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 본문을 잘 보시면 애굽왕 느고를 하나님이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애굽왕 느고를 통해서 바벨론이라는 세력을 지금 징계하고 징벌하는 과정 속에 있는데 지금 이 요시야가 그 말을 안 들어요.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 21절부터 보시겠어요? 여기 다시 보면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유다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잖아요. 나와 더불어 싸우는 족속, 이게 바벨론이에요. 족속을 치려는 것인데 여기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즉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르지 말라고 말해요. 근데 22절 보세요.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여기가 이제 므깃도거든요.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우는데 활 쏘는 자가 활을 쏴서 요시야가 맞아서 죽습니다. 자, 여러분, 이 이야기가 분명히 이 요시야가 오늘 안 죽어도 되는 전쟁이라고요. 이 사람은 여기 죽을 이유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죽지 않아도 되는데 요시야가 지금 현재 왜 죽었죠? 지금 요시야는 앞에까지만 해도 대단한 일을 했어요. 선한 일을 했어요. 칭찬받은 일을 했단 말이에요. 누가 봐도 대단한 일을 한 사람이에요. 근데 지금 이 사람이 애굽왕 느고가 와서 무슨 말을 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했다. 지금 느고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선언되고 전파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요시야는 믿지 않은 거예요. 오늘 본문에 뭐라 듣지 않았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요시야가 왜 이 애굽왕 느고의 말을 듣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답은 하나예요. 애굽은 철저하게 이방 나라고요. 철저하게 우상을 섬기는 나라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시야 입장에서는 내가 지금까지 그 우상을 다 없애고 나라를 정결하게 하고 유월절까지 다 회복해 놨는데 아니 다시 애굽이 온단 말인가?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시야는 뭐가 있었냐면 선입견, 편견. 저들이 우리나라를 들어오는 순간부터 다시 우상이 들끓을 거니까 전쟁을 미연에 방지하려면 방비를 해서 싸워야 한다라고 생각했던 게 요시야예요. 그런데 사실은 지금 느고 왕이 쓰임받는 이유는 유다가 아니라 바벨론을 위해서 하나님이 쓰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요시야는 그 말을 믿지 않고 듣지 않죠. 첫 번째가 여러분, 이 요시야에게 뭐를 발견하셔야 되냐면 내가 생각한 전쟁인 거죠. 여러분, 지금 이 전쟁을 누가 만들어요? 지금 이 전투를 요시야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전쟁하려고 온 게 아니라고 말해주잖아요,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고 심지어 여호와께서 하고 있다라고 말까지 하잖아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는 스스로 전쟁을 만들었어요.
스스로 자기가 갈그미스가 되어버린 거예요. 지금 이 느고왕은 갈그미스로 가기도 전에 갈그미스가 누가 돼버렸냐면 요시야 자신이 되어버린 거예요. 여기 여러분 활 쏘는 자가 이름도 안 나오잖아요. 그 대단했던 왕이 죽어가는데 누구의 활을 맞아 죽었는지 성경이 이름을 기록하지 않을 때는 여러분 어떤 이 풍자와 뉘앙스가 있냐면 비꼰 거예요. 너가 그렇게 유명한 이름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가 죽을 때는 활을 쏜 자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에게 맞아서 죽었다라는 걸 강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시야가 지금 왜 죽었냐면 스스로 전쟁을 판단하고 스스로 내가 생각한 대로 애굽은 이럴 거야, 느고는 이럴 거야 라고 자기가 이미 편견과 선입견을 가지고 그 나라를 바라봤기 때문에 애굽 왕이 와서 말하는 그 말 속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고 있다는 이 말귀가 못 알아듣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하나님이요, 내 주변에 항상 하나님의 이 역사가 일하심이요, 여러분 매일마다 드려지는 주일 예배, 여러분이 매일같이 읽는 설교, 성경, 큐티, 그거 이외에 세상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나에게 느고처럼 말할 수 있다는 걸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교회에서만 신자 안에서만 일하는 게 아니라는 걸 오늘 요시야와 애굽의 이 갈그미스, 이 므깃도 전투에서 발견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세상을 움직이세요. 세상을 움직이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요시야는 못 본 거예요. 자기가 유월절도 하고 성전도 개혁하고 모든 거 할 때는 다 옳았어요. 백성들의 칭송이 대단했어요. 지금까지 걸어온 자신의 인생을 돌아볼 때 내 판단이 다 맞았다고 여겼을 가능성이 요시야는 매우 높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이 그렇잖아요. 계속 성공하고 계속 승리하고 계속 하는 일이 맞아 떨어지면 어떤 생각에 함정에 빠지냐면 이것도 맞을 거야 라고 생각한 거죠. 근데 지금 느고가 여러분 두 번이나 계속 말해요. 하나님의 명령으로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다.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다. 당신 멸절할까 걱정된다. 이렇게 말하면 이 상황 속에서 최소한 다른 왕들이나 다른 선지자들 통해서 비추어 본다면 요시야는 여기 여호와께 물을 만한 선지자가 없느냐를 어쩌면 찾아야 했을지도 몰라요. 왜 저 이방 나라 왕이 나에게까지 와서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고 하나님이 자신을 쓴다고 말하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봐라. 며칠 전에 여러분 여선지자 훌다가 나왔잖아요. 그 여선지자를 찾아서 하나님 말씀을 율법책에 찾았을 때 해석했던 것처럼 누군가를 찾는 그 길을 선택했어야 되는데 요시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내 옆에 있는 상황, 사람, 여건들을 통해서 느고가 여러분 옆에 있을 수 있다는 걸 항상 신자는 인정하셔야 돼요. 느고는 없어. 항상 교회만 있고 항상 설교만 있고 예배만 있어가 아니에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오늘 와서 새벽기도를 드리고 지금 나가시면 새벽기도 짧은 30분 말고 24시간은 온통 여러분 세상에 사시잖아요. 세상에 나가면 여러분 주변에 애굽 사람, 우상 섬기는 사람, 돈 좋아하는 사람, 출세, 명예 좋아하는 사람, 느고 같은 사람이 많다고요. 그 느고는 누구예요? 내가 볼 때 편견과 선입견으로 저 사람은 그런 사람이야, 저 집단은, 저기는 이럴 거야 라는 이 요시야가 먹었던 그 마음의 태도를 갖게 만드는 대상이 우리 주변에 훨씬 더 많다고요. 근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일할 수 있다라는 걸 열어놓고 계셔야 돼요. 항상 신자는 닫아놓은 결론이 아니라 열려놓은 결론을 가지고 살아가셔야 돼요. 하나님이 여기에서도 혹시 설마 일하실 수도 있다라는 개연성과 가능성, 그걸 열어놓고 사는 게 신자예요. 그런데 오늘 요시야는 그걸 완벽히 차단했어요. 그러니까 애굽을 통해서 일하신 하나님이 안 보였으니 그는 결국 자기 스스로 전쟁을 만들고 자기 스스로 전쟁을 자초해서 누가 쏜 화살인 줄도 모르는 화살에 맞아 죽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뭔가를 말하는 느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그 상황과 여건을 잘 면밀하게 들여다보세요. 그러면 이것이 인간적인 방법과 욕심인지 이것이 매우 성경적인지를 최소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가늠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요, 밖에 나가서 목사님 그러면 이게 누구의 말이 하나님 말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들어보면 압니다. 그 사람 말을 들어보면 이 말이 아, 이거 성경적이지 않아, 이거 하나님 뜻에 위배되라는 말은요, 그건 절대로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지 않아요. 근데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가만히 보잖아요. 이 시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를 쓴다면 어떻게 쓰시냐면 매우 성경적이에요. 매우 합리적이고 매우 이성적이고 매우 논리적인 일들로 하나님은 일을 만들어 가세요. 딱 들으면 수긍이 가요. 용납이 돼요. 근데 우리가 그걸 왜 못 듣는지 아세요? 요시야처럼 자기 생각과 편견 때문에, 그 고집 때문에 못 듣는 거예요. 난 지금까지 내가 했던 개혁이 다 맞았어. 그러니까 지금도 내 판단이 맞을 거야. 아니요. 내 판단이 틀릴 수 있다라는 걸 보셔야 돼요. 근데 사람들이 어리석어서 분명히 저 사람이 하는 말이 매우 성경적이거든요. 저거 분명히 가만히 들어보면 하나님의 음성 같을 때가 있는 거죠. 상황적으로 보면, 여건적으로 보면 이거 하나님이 일하시고 있겠구나라는 게 느껴지고 깨달아질 때가 있어요. 그걸 또 확인하고 싶을 땐 여러분들이 하나님, 오늘 누군가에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누군가를 통해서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하나님, 여기에 혹시 느고가 있습니까? 하나님, 혹시 이 사람이 느고입니까? 라고 여쭤보면 하나님 분명히 답을 주세요. 오늘도 하나님은 나에게만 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편견과 너무나 선입견을 가질 수 있는 애굽이라는 느고를 쓰셔서 바벨론을 징계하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흘러가게 할 때, 때로는 하나님께서 내 앞에 느고가 등장해서 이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라고 말하는 상황이 연출될 수 있어요. 그때 여러분 귀를 닫지 마십시오. 그때 마음을 닫지 마십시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선한 지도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교회에서도 일하고 여러분 직장에서도 일할 수 있다라는 걸 열어놓으시고 하나님은 언제 어떻게 내 삶에 역사하실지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내 귀를 닫으면 닫을수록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사인과 메시지가 안 들립니다. 마음을 열어놓으셔야 돼요. 오늘 본문에 보세요. 얼마나 지금 요시야가 고집스러웠냐면 변장까지 하잖아요. 여러분, 변장까지 했을 정도라는 건 뭐예요? 절대로 믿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너의 말을. 저 사람의 말을 얼마나 편견과 고집과 독선이 가득했으면 변장까지 하면서까지 이겨야 돼. 싸워야 돼. 절대로 오게 하면 안 돼라는 그 마음이 가득했던 사람이 요시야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마음을 열고 순간순간마다 여러분 삶에 느고를 등장시키고 애굽을 등장시켜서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은 흔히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손길이 항상 교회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선한 것만, 의로운 것만 하나님 뭔가 일하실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절대로 세상은 사용하지 않을 것 같고 애굽은, 느고는, 앗수르는 사용하지 않을 것 같지만 놀랍게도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요시야를 가르치고 인도할 때 느고라는 사람이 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시야의 마음이 닫혀 있었습니다. 귀가 닫혀 있었기 때문에 그가 생각한 편견과 선입견으로 자신 나라를 지키려고 우상이 들어오면 안 된다라고, 세상적인 것이 들어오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 생각으로 똘똘 뭉쳐서 막으려고 했지만 사실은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쓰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어쩌면 오늘도 우리는 내가 누군가의 말을 듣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행동과 누군가의 판단과 누군가의 지시가 누군가의 어떤 인도하심이 때로는 우리는 누구처럼 느껴지고 애굽처럼 느껴져서 받아들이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무조건 거부하기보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있을까? 그 안에서 성경적인 것이 있을까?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있을까를 들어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여쭤보고 그 안에서 결정을 내릴 줄 아는 지혜를 우리 성도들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은 교회에서만 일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도, 애굽에서도, 편견과 오만과 죄가 많은 세상에서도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셔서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누구를 보낼 수 있는 하나님, 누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세상과도 때로는 하나님의 선을 위해서 일하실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 성도들이 오늘도 믿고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름도 모르는 사람에게 죽어나갔던 요시야의 인생이 아니라 정말로 끝까지 그 이름값을 하는 요시야처럼 우리 성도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